URL 모니터링 프로젝트를 생성합니다. URL 등록을 위해 이름과 주소를 입력합니다. 서울, 캘리포니아, 도쿄, 뭄바이, 싱가포르 등 세계 주요 도시를 선택하여 monitoring 하실 수 있습니다. HTTP 상태 코드를 통해 사이트 가용성을 실시간으로 체크합니다. 차트는 사이트 접속에 소요되는 시간을 나타냅니다. 웹사이트 이용에 문제가 발생한 경우 문제 구간의 경고 표시가 나타나며 상태 코드와 관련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URL, 별 HTTP 상태 코드 및 응답 시간, 알림 설정 기능을 제공합니다. 이메일, SMS, 모바일 푸시, 및 third party를 이용한 다양한 알림 채널을 제공합니다. WhaTap은 여러분의 IT 서비스 성능을 극대화시킵니다.